안녕하십니까. 한걸음TV 권혁찬입니다. 오늘은 당뇨 강아지 사료식에 대해서, 건강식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2탄입니다. 그래서 1탄에 여러분 많이 성원해 주셔가지고 또 좀 더 업그레이드 된 확실하게 달라진 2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은 강아지가 이제 식구입니다. 그래서 아주 사랑스러운 가족이죠. 가족인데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픕니다. 근데 강아지가 아파가지고 당뇨에 걸리면은 너무 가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당뇨에 걸리면은 이렇게 이제 당뇨식을 의사가 처방을 해가지고 당뇨식을 먹게 됩니다. 이제 이 사료입니다. 당뇨 전용 사료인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laughs> 건사료를 강아지가 안 먹는 겁니다. 강아지가 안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주면 좋은데 이게 안 먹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은 병원에 가면은 강아지 이 통조림을 줍니다. 이 통조림이 이런 통조림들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반을 나눠 가지고 통조림을 주는데, 이 통조림의 문제는 당뇨에 이제 이게 효과가 있는지 그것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건사료가 당뇨식으로 나오는 부분들이니까 이게 이제 확실하게 당뇨 강아지를 위해서, 이것도 당뇨를 어느 정도 한 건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이게 돈이 비쌉니다. 이게 이제 하루에 6,000원입니다. 하루에 6,000원인데 이걸 이제 반씩 나눠 가지고 줍니다. 근데 양이 이것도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에 18만 원입니다. 한 달에 18만 원인데 이거를 이제 처음에 먹였습니다. 먹이는데 그렇더라도 이 강아지가 자꾸 이제 우리 순돌이가 힘이 없고 막 이렇게 축축 처지는 걸 이제 발견했습니다. 이제 혼자 막 이렇게 누워 있고, 그래서 너무 가슴 아파 가지고 건강에 좀 좋고 우리 강아지를 위해서, 순돌이를 위해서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연구를 했습니다. 연구를 해가지고 그 야채를 이제 섞어 가지고 이제 닭가슴살하고 야채를 섞어서 이래 주는 것을 이제 연구를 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야채를 딱 다 이렇게 제 1탄에서 야채 섞어 가지고 닭가슴살하고 건사료하고 이렇게 적절하게 배합해서 주는 걸 연구를 했는데, 그걸 이제 계속 해보니까 야채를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다는 것도 어렵고 강아지가 잘 먹질 않습니다. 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좀 이게 연구를 하다가 지금 최적의 어떤 상태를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여러분하고 이제 이렇게 제가 아주 구체적인 숫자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건사료를 그 건사료에는 야채라든지 이런 게 다 포함됩니다. 건사료에 야채가 다 포함되기 때문에 이 이제 칼로리를 계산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칼로리 표가 나옵니다. 이제 건사료를 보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강아지가 무게가 이제 6.8kg이면은 이 건사료를 155g 먹여라. 그렇게 하고, 그랬을 때는 이제 여기 그게 몇 킬로 칼로리라는 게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 아시기 좋게 이걸 다 계산을 했습니다. 계산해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건사료의 1g은, 자, 잘 들으십시오. 건사료 1g은 3.1 kcal입니다. 그래서 건사료 1g이 이제 그 3.1 kcal가 됩니다. 그래서 그 강아지가 이제 제가 계산해 보니까 강아지 1kg일 경우에 22.8g의 건사료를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70.7kcal입니다. 이 비율을 이게 잘 안 보이실 거니까 제가 읽어 드릴게요. 제가 계산한 겁니다. 1kg 강아지는 그 이제 건사료 22.8g을 주는 겁니다. 하루에. 근데 그게 이제 70.7kcal입니다. 그래서 좀 앉아 계세요. 저기 앉아 계시면은 70.7kcal인데 순돌이는 이제 5.5kg이니까 그 몸무게가 거기는 이제 125.4g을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60g씩 우리가 두 번을 나눠서 줍니다. 주면 됩니다. 그 이제 건사료만 먹었을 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하루에 388.85kcal입니다. 제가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389kcal를 하루에 섭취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강아지가 이걸 안 먹어요. 안 먹고, 그러니까 이제 이 방법이 없어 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 저 당뇨에도 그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제 강아지가 먹고 힘이 날 수 있는 것을 이제 찾아보니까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이 닭가슴살입니다. 이 닭가슴살 1kg입니다. 닭가슴살 1kg을 칼로리를 계산했습니다. 칼로리를 계산해 보니까 닭가슴살 이제 그 인터넷에 나와 있습니다. 1g이 1.09kcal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이제 닭가슴살 1g이 이제 1.09kcal니까 이걸 이제 계산해 가지고 본래는 이제 하루에 이것만 해가지고 125g을 이제 건사료를 먹이면 되는데, 그렇게 해서 건사료를 양을 줄이고 닭가슴살을 섞어서 주는 겁니다. 이 닭가슴살은 이걸 가지고 그 후라이팬도 좀 이렇게 잘 안 쓰는 후라이팬을 가지고 좀 이제 구우면 됩니다. 굽는데 다른 거 하나도 없고, 이걸 이제 냉동실에 많이 사가지고 요 정도로 1kg 짜리를 사가지고 해동을 시켜 가지고 밖에 두고 해동시키고 바로 이제 이거를 그냥 후라이팬에다 통째로 올려 놓으면 됩니다. 올려놓고 가열해 가지고 하면은 자체가 물이 나오기 때문에 물을 더 넣지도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배합 비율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핵심이 되는 것이 이 배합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연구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이 건사료를 이제 하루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순돌이 같은 경우입니다. 다 그 비율로 해보시면 됩니다. 건사료를 이제 하루에 125g을 주면 되는데 건사료 양을 줄입니다. 그래서 건사료를 180g만 주는 겁니다. 80g 주면은, 근데 이제 한 끼는 40g만 줍니다. 제가 한 끼 기준으로 아침 저녁 주는데 아침에 건사료 40g, 저녁에 건사료 40g. 그러면 이제 40g이 126kcal입니다. 그 다음에 닭가슴살을 60g을 주는 겁니다. 닭가슴살 60g 주면은 그게 65.4kcal입니다. 이게 건사료가 칼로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사료 40g 그리고 닭가슴살 60g 그냥 한 끼에 그냥,
순돌이 킬로그램 말해줘야지.
예, 순돌이가 지금 5.5kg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돌이 비율을 해가지고 여러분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순돌이가 5.5일 때 5.5 강아지는 건사료 40g. 이 건사료 이건 뭐 저기 다 잘 아시는 걸 겁니다. 당뇨 전용 사료입니다. 이거를 한 끼에 40g을 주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을 이렇게 이제 이것은 닭가슴살을 이렇게 구워 가지고 굽는 거죠. 구워 가지고 후라이팬에 제가 굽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굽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위로 잘라 주면 됩니다. 가위로 잘라 가지고 그렇게 해서 구워서 냉동실에다가 넣어 놓습니다. 한꺼번에 넣어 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꺼내 가지고 이게 건사료하고 이렇게 주는데, <clears throat> 이 건사료를 줄 때 요령이 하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당뇨 강아지는 이걸 잘 안 먹으니까, 예, 눈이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사료를 이렇게 다 잘라 가지고 줍니다. 건사료를 그냥 많이 자르지 말고 반 정도만 자르면 됩니다. 이 자르는 것도 자꾸 해보시면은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고르게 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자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해 가지고 두시면은 그게 이제 하루에 <clears throat> 주시면 됩니다. 요거 40g, 그래서 여기다 잽니다. 여기 40g 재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 60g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해서 주면은 강아지가 아주 잘 먹습니다. 우리 순돌이가 잘 먹고, 특히 이제 활력이 납니다. 활력이 나고 근육 강아지가 됩니다. 근육 강아지가 돼. 예? 예. 순돌이가 어디 갔어요? 지금 감독님이 다음에 순돌이 데리고 오랍니다. 예, 그래서 순돌이가 튼튼해졌어요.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활력이 막 넘칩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이 가격이 얼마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이게 1184원입니다. 그게 이제 이게 지금 몇 킬로인가 하면은 3.85kg 짜리인데, 그래서 이걸 살 때 요령이 있습니다. 이거 더 1.5kg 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어차피 당뇨 이걸 가지고 많이 먹으니까 이거를 3.5kg 짜리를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가격이 삽니다. 3.5kg 짜리가 이게 얼마죠? <clears throat> 그 3.85kg인데 이게 57,000원입니다. 3.85kg 짜리가 57,000원인데 따져보면은 이걸 이제 하루에 80g씩 주면은 1184원입니다. 1184원이고 닭가슴살이 실제로 하루에 384원입니다. 384원 해가지고 합치면은 하루에 1568원입니다. 1570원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한 달에 47,000원입니다. 한 달에 47,000원 주면은 이게 이제 해결이 됩니다. 강아지도 건강해지고, 또 통조림 줬을 때 한 달에 18만원인데 이렇게 하면은 47,000원에 이게 다 해결이 됩니다. 제가 이제 이거 뭐 여기 협찬도 아니고 <laughs> 그냥 저는 아무 관련 없습니다. 관련 없는데 이 병원에서 처방 받아 가지고 이제 그 소개 받아 가지고 했던 거고, 닭가슴살은 그냥 인터넷에서 닭가슴살 사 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 가지고 하면 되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여기다가 잽니다. 재가지고 40g, 여기 이제 이거는 냉장고에 넣을 필요 없습니다. 40g 뭐 한 일주일 단위로 잘라 놓으면 됩니다. 40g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닭가슴살 이제 구운 것을 60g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좀 섞어 가지고 이제 강아지한테 주면은 강아지가 그걸 먹습니다. 먹고, 그러니까 이제 닭가슴살이 이 근육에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것은 아침 저녁 좀 어렵습니다. 그게 이제 산책을 시켜야 됩니다. 산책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인슐린 주사를 놓고, 인슐린 주사 놓는 것은 이번에 너무 기니까 다음에 한번 또 소개하겠습니다. 인슐린 주사를 놔가지고 이렇게 이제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면서 말씀드리고 오늘 당뇨 강아지 건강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당뇨 강아지를 건강식 할 때 이 건사료만 먹이면은 그것도 뭐 하나의 해결책이지만은 강아지가 좋아하지 않고 잘 안 먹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사료를 좀 잘라 가지고 한 반 정도 잘라서 강아지가 이렇게 먹기 좋도록, 또 눈이 안 보이다 보니까 닭가슴살하고 섞어 놓으면은 이 건사료인지 닭가슴살인지 몰라 가지고 같이 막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을 이렇게 1kg 단위로 사가지고 해동시켜 가지고 구워 가지고 냉장고에 그냥 넣어 놓으면 됩니다. 넣어 놓고 처음에는 이제 포션을 해 가지고 하루치를 했는데 그게 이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해서 그렇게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강아지가 5.5kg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루에 그 80g. 그런데 이제 한 끼니에는 40g을 주면 됩니다. 40g 주고 여기는 닭가슴살은 60g. 그러니까 닭가슴살은 하루에 120g 주는 거죠. 그리고 건사료는 40g, 40g, 80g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아침 저녁으로 먹이면은 강아지가 건강해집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강아지하고 그런 긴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